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억입니다. 전세 정보입니다. 보증금이 5억이고 평균 관리비가 16만원 있습니다. 방이 3개고 욕실이 1개고 베란다가 있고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지하철은 8호선, 5호선, 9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강동구청 역세권이고 천호 역세권입니다. 등기사항은 확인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세금은 지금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토지정보입니다. 대지권 지분은 19.3제곱미터입니다. 주거지역이고 과밀억제권역입니다. 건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넓은 거실을 갖고 있습니다. 구조가 좋은 아파트입니다. 싱크대 모습입니다. 전용 면적은 59.93제곱미터고 공급면적은 83.76제곱미터입니다. 349세대로서 2002년도 준공됐습니다. 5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변 환경을 보겠습니다. 1층 주차장입니다. 지하주차장 출입구입니다. 지하주차장입니다. 관리사무소입니다. 놀이터입니다. 놀이터입니다. 보행로입니다. 산책로입니다. 자전거 보관소입니다. 외부 환경을 보겠습니다. 경부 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길동 생태공원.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학교는 한체대 동부, 둔촌, 한영외고, 배재 등 있습니다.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의 스타필드. 전세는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손님의 입장에서 손님을 최우선으로 손님과 함께하는 월드부동산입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